네, 이제 다음 주 투자 관심주를 본격적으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 힌트를 어디서 어떤 근거로 찾아볼 수 있을까요? 네 분의 의견 한 분 한 분 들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김영구 대표님부터 출발해 볼까요?
네. 오 년 후 삼십 배의 성장을 가능할 수 있는 이커머스 플랫폼 기업에 집중을 해보자. 어, 매출이 한 삼십 배 이상 늘어날 거고 영업이익도 십 배 이상 늘어날 거다.
오,
바, 바로 초호화 캐스팅의 종목이 바로 카페이십사입니다.
카페 이십사, 네.
예. 전 세계 전자상거래 온라인 비즈니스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이티 플랫폼 기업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 매출 예상액이 삼천삼백억이에요. 근데 이천삼십 년, 즉 오 년 있다가 늘어날 매출이 구조 원대입니다.
오,
그렇다면 이 종목을 매수 못할 이유가 없겠지요. 그래서 핵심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이 기업은 구글이 운영하는 그 저 유튜브, 유튜브에 대한 쇼핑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여기에 in-app 결제를 갖다가 지금 파워 모멘텀으로 발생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카페이십사가 사실 그 이 유튜브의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쇼핑 그 금액이 이천삼십 년이 되면 한 십삼조 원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아,
그중에 칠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점유율이 그러면 구조 칠천억 정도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유튜브 쇼핑에 관련된 live commerce 점유율이 이천이십팔 년에 한 삼십일 퍼센트까지, 이천삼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달할 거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국내 거래액만으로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다가 협력 관계를 또 요번에 진행을 한 것이 디밀이라고 디퍼런트 밀리언즈라는 그 기업들과 맞손을 잡았는데요. 결국 유튜브 커머스 진출을 확대하겠다는 얘기죠. 또 하나 중진공과 관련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인데요.
네.
자사몰 진출 사업을 하면서 또 여러 가지 확대 사업을 갖다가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갖다 토대로 해서 제가 패턴을 봤더니 준비한 차트를 갖다가 한번 보시면은 대세 상승 추세형 패턴을 갖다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월에 최고점이 한 칠만 원 가까이 찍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하락 조정을 갖다 보인 뒤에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게 클리, 크게 요번에 지수가 하락하는 폭락하는 과정에서도 얘는 크게 밀리지 않았다는 장점이 하나 있고요.
음,
그다음에 지수 반등을 하니까 좀 더 더 강하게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줬다는 얘기입니다. 즉 복원력이 좋다는 얘기예요.
네.
떨어져도 금방 반등을 갖다가 주는 상황. 그런데다가 수급 상황을 보면 기관과 연기금들이 연속적으로 매수하는 것이 보이고 외국인들은 이제 늦, 늦으면 안 되겠다 해서 외국인들도 가담을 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렇다면 서로들 매수하려고 노력을 한다면 충분히 전고점 돌파하고 넘어갈 것으로 예상이 돼요. 매매 전략을 보면 적정 매수가는 시초가에서부터 오만 칠천 원 사이까지가 일 차 매수.
네.
만약에 눌린다면 오만 오천 원까지 집중적으로 줍줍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목표치를 보면 단기 목표치가 육만 오천 원, 수익 목표치 칠만 원, 단중기는 팔만 원과 돌파까지도 보겠습니다. 손절가 오만 원 잡아드릴게요.
자, 카페 이십사에 대한 자세한 전략 들어봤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허해남 대표께서는 어떤 기업을 관심주로 준비하셨을까요?
네, 어, 그 앞서 이제 그 일 분기 주도주들 다시 한번 또 지수의 지지력을 확인하면서 다시 비중을 확대해야 되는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일 분기에 주도했었던 이제 로봇 섹터의 종목을 갖고 왔습니다.
아, 로봇 쪽으로?
네, 하이젠 알앤엠인데요.
네.
하이젠 알앤엠은 이제 엘지전자 모터 사업부에서 시작했고, 그리고 이천팔 년 독립법인으로 이제 분리된 업체입니다. 어, 서보 모터 사업과 그리고 또 이브이 모터 사업에 대한 이제 연구 개발에 이제 집중 투자하고 있는, 어, 상태입니다. 어, 로봇과 모빌리티 구동 모듈 분야에서 이제 확고한, 어, 그 리더로서의 이제 입지도 이제 구축된 사태, 어, 상황입니다. 어, 사업 영역을 살펴보면 로봇 액추에이터, 그리고 또 모빌리티 구동 모듈, 그리고 또 서보 시스템, 또 산업용 모터로 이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십사 년 매출액 기준으로 범용 모터 부분이 약 육백억 원 수준으로 매출 비중에서 칠십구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어, 서보 모터 드라이버 부분이 백이십사억 원으로 약 십칠 퍼센트를 이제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핵심적인 부분은 결국에는 액추에이터인데요. 그 로봇 산업의 이제 심장이라고 이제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 일명 로봇 관절로 이제 사람의 움직임과 같은 이제 고정밀의 제어 능력이 이제 요구되는 그런 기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어, 현재 그 휴머노이드 한 대당 액추에이터가 평균 이제 이십오에서 삼십 개가 활용이 되는데, 어, 고급형의 경우에는 이제 오십 개 이상까지도 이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런 액추에이터의 시장의 규모가 이십삼 년 기준에는 약 백사십억 달러 규모로 추정이 되고, 또 이천삼십 년에는 약 사백억 달러까지 이제 규모가 확대될 거라고 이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를 이제 그 연평균 성장률로 이제 숫자를 확인해 보면 약 십육 점 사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어, 좀 높은 관심을 이제 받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정부 연구과제로 이제 채택이 되면서 이제 정책 관련주로도 이제 엮이는 모습입니다. 어, 연구과제 세 건에 대한 이제 주관 기관으로 이제 선정이 됐는데, 어, 이를 통해서 이제 수입 대체 효과를 통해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의 이제 구조적인 변화까지 이제 사측에서는 이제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이제 추세, 즉 기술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일월부터 이월 코스닥이 칠백에서 칠백팔십 선까지 그 반등 시세를 줄 때 가장 주도했던 섹터가 이제 하이젠 알앤엠 중심으로 한 로봇 섹터의 대장주격이었습니다. 어, 이 흐름 후에 이제 그 트럼프 관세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지금 조정 이파동, 그러니까 즉, 어, 건강한 조정을 좀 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그 비중을 확대할 수 있는, 어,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매수가는 삼만 이천 원부터 삼만 천 원, 그리고 또 일 차 목표가는 이제 전고점 수준인 이제 사만 원, 그리고 또 손절가는 이만 칠천 원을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젠 알앤엠 전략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이동우 대표께서는 어떤 기업이세요? 바로 소개 들어볼까요? 네.
네, 저는 조선 기자재 중에서 아직도 좀 배가 고픈 종목입니다.
오.
현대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을 가져왔는데요.
네.
뭐 선박용 엔진 사업을 좀 하고 있는데 이번에 친환경 선박 성, 어, 선박 네, 증가가 좀 예상이 되면서 이중연료 엔진 수요 증가 시장으로 연결이 되는데 가장 큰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지난 주말에 진행된 국제해사기구가 진행된 회의에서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기준으로 기준 초과 선박에 대한 등급을 나눠서 탄소세를 매기는 기준을 좀 마련했고요. 최근 친환경 수주 전량을 감안하더라도 친환경 선박 비중 자체가 십일 퍼센트 수준에 좀 불과해서 향후 친환경 선박으로의 선대 전환 움직임이 가속화될 것으로 좀 보입니다. 예, 그로 인해서 고부가 친환경 선박 위주의 전략을 취해온 국내 조선사들이 추가 예상이 되고요. 그 중심에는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당선 이후에는 한국 조선업에 직접적으로 러브콜을 좀 보내고 있는 상황이고, 제조 경쟁력이, 제조업 경쟁력이 약화된 미국 입장에서는 천연가스 수출을 위해서 엘엔지 운반선 선대 구축과 중국에 뒤처진 해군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군함 건조 및 엠알오 사업 등을 한국 조선업이 필요로 하는 부분들을 채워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한국 조선사들도 이제 빠르게 생산 능력을 확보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면서 미국과 중국 모두 선박 엔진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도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과 에이치디 현대미포의 captive 물량 소화로 십 퍼센트 수준의 높은 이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은 다른 회사에 비해서는 훨씬 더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이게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이 안정적인 성장을 기록할 수 있는 요인이고요. 친환경 규제로 인해서 이중연료 엔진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글로벌 엔진 독일 업체와의 제휴를 통해서 경쟁력을 이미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최근 피크 아웃 우려를 보이던 수주잔고가 향후 사 년간의 또 가파른 수주잔고가 증가 추세를 좀 보이게 되면서 다시 주가는 선반영되는 요시기에 있다고 보여지고요. 기술적으로는 최근에 다시 연중 신고가를 돌파를 했는데 최근 박스권을 돌파한 상단에서 지지력을 좀 보인다면 추가 상승도 훨씬 더 용이한 자리가 됩니다. 접근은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대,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삼만 팔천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사만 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삼만 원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끝으로 김진 대표의 다음 주 투자 관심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기업일까요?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메디톡스라는 회사입니다.
어, 메디톡스.
예, 보툴리눔 톡신 업체인데요.
네.
어, 제가 일월 달에 이제 관심주로 제시해드렸던 휴젤이 어, 있었는데요. 이 두 번째 톡신 제, 어, 회사인데요. 어, 휴젤 같은 경우는 이미 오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어, 이 휴젤에 이어서 뒤이어서 더 큰 상승까지도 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어, 메디컬 인사이트의 그 시장 전망에 따르면요, 이 글로벌 톡신 시장은요, 작년 기준에 오십오 점 오억 달러, 한화로는 약 팔조 천억 원 규모에서, 어, 연평균 구 퍼센트 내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어, 그에 따라서, 어, 이천이십칠 년에는 칠십이 점 칠억 달러, 한화로는 약 십조 육천억 원이 되겠습니다.
네.
이 큰 규모로 꾸준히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시장입니다.
아, 최근엔 남성들도요, 피부 미용에 대한 관심이 아주 그 크게 증가하면서 남성들의 시술 비용, 아, 비중도 늘어나고 있고요. 또한 어, 연령대가 더 낮아졌어요. 십칠 대 이, 십칠 세 이하 연령대까지 이 소비층이 확장되고 있으며, 또 고령층 역시 어, 고령화에 따른 이 톡신 시술 연령대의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점, 어, 이러한 그 소비자 풀이 계속 넓어지고 있다는 점이요, 이 톡신 시장이 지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또한 이제 비만 치료제의 사용 증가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서 부작용으로 그 피부 탄력이 좀 떨어진다든지 또 처지거나 푸석해지는 이런 부작용들이 많이 나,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다이어트 과정에서요?
그렇죠.
어.
어, 그에 따른 이 반, 이제 반대급부로 이 톡신 수요가 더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요, 어, 추가적인 플러스 요인으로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러한 그 전반적인 환경 속에서 이 메디톡스는요, 어, 이제까지 불행 끝, 이제, 이제 행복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무슨 얘기냐면요, 어, 작년까지 메디톡스는요, 어, 식약처와의 소송이라든지 또 그 균주 특허 분쟁, 그리고 오너 리스크 등 험난한 바-, 가시발길을 걸어왔습니다. 어, 하지만 이러한 리스크들이요, 어, 작년에 승소나 또 패소, 그리고, 어, 무혐의 처분 등으로 해서요, 거의 해소가 됐습니다. 아, 이 해소가 되면서 과거 이 년간, 어, 약, 어, 사백억, 이백억씩 이렇게 겨-, 각각 지출됐던 그 법률 소송 비용 부담이 또 사라지면서 본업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아, 그런 상황이 됐고요.
네.
무엇보다도 그에 따른 이제 수익성 개선이, 어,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올해는 이 본격적인, 어, 실적 회복이 예상되는데요. 그 이유는요, 아, 지난해 그 하반기에 오송 삼 공장이 가동을 시작했어요. 아, 여기, 여기에서는요, 이제 수출 물량 공급을 위해서 부족했던 그 캐파를 증대시켰고요. 아, 기존 그리고 남미, 동남아 등 그 시장에 이어서요, 아, 핵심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과 일본 등의 이 글로벌 시장 진출이 이 가속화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 실적 측면으로 보면요, 올해 매출은, 어, 전년비 대비, 어, 십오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영업이익은 무려 백이십이 퍼센트가 증가한 사백오십일억으로 역대 최대 실적을, 어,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기술적 측면으로 봐도요, 어, 지난 일 년 육 개월간 아주 그 장기간 하락 추세를 멈추고요, 바닥을 지금 다진 이후에 추세 상향 돌파에 성공했어요. 어, 그에 따라서 본격적인 추세, 어, 상승 전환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아, 그런 수준에 와 있고요. 어, 월요일 시초가부터 이제 공략이 가능합니다. 시초가부터 십육만 원 전후까지 일 차 매수해 주시고, 좀 눌림이 나올 경우 십오만 원 전후까지 추가 매수. 손절가는 종가 기준으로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이탈시로 잡고요. 목표가는 일 차 이십만 원, 이 차 이십오만 원을 제시해 드리겠고요. 어, 앞서 말씀드린 그 미국과 일본 시장의 진출 속도가 탄력을 받는다면 삼십만 원 이상까지도 도전해 볼 수 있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분의 다음 주 투자 관심주, 유망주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항상 투자에 대한 모든 최종 판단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유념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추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